알파 6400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기능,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요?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오늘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알파 6400에 새롭게 추가된 화이트 밸런스 락입니다. A7M3에도 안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 알파 6400부터 들어갔어요. 알파 6500에도 없었던 기능이죠. 알파 6400을 켜봅시다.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의 메뉴 6개 중 두 번째 카메라 모양 아이콘에서 여덟 번째 페이지로 갈게요. 사용자 정의 키가 있죠. 사진하고 영상하고 다른 키를 쓰시는 분들은 각자 자기에 맞는 그런 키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눌러줄게요. 여러가지 function key 메뉴가 있는데 자신이 단축키 지정을 하고 싶은 곳을 정해주세요. 저는 전원 버튼 옆에 있는 C1에다가 지정을 할게요. C자 발음 진짜 어렵네. 자기가 저장할 function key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메뉴가 굉장히 많죠. 여기서 11번째 페이지로 가줍시다. AWB Auto White Balance죠. 잠금 전환을 선택해주세요. 이제 메뉴 버튼을 눌러서 나가주죠. 설정은 끝났습니다. Auto White Balance Lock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기본적인 화벨은 Auto White Balance 모드로 두고 있다가 이렇게 필요할 때만 C1 버튼을 눌러서 그러면 이렇게 AWB lock이라고 화면에 뜨죠. 그러면 화이트 밸런스가 고정이 된 거예요. 이렇게 화이트 밸런스를 고정을 해서 촬영을 하시면 굉장히 고수처럼 수동 화이트 밸런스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Auto 화벨 쓰면서요. 두 번째는 다이얼 기능입니다. 알파 6400이 function key가 하나 줄어들었잖아요. 알파 6500하고 폼 팩터가 다르다 보니까. 하지만 다이얼 기능을 써갖고 버튼 하나를 두 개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 6개로도 늘릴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다이얼 기능입니다. 화이트 밸런스 락 기능을 설정했던 때와 같이 사용자 정의키로 들어가 줍니다. 자, 들어가서 이번에는 16번째 메뉴로 가줄게요. 요 페이지를 보시면 내 다이얼 어쩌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메뉴가 4개나 되죠. 여기 있는 내 다이얼 요 메뉴 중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카메라에 휠이 두 개가 있잖아요. 조리개를 조정할 수 있는 것과 셔터 스피드 조정할 수 있는 그 다이얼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지정한 function key를 누르는 순간 요 다이얼들이 다른 기능으로 작동을 하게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부족한 단축키를 늘려줄 수 있는 방법이겠죠. 이 기능을 선택을 하면 하위 메뉴가 뜹니다. 그러면 거기서 다음과 같이 들어가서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종류가 그렇게 엄청나게 많지는 않지만 조합하기에 따라 자기 촬영 스타일에 따라 엄청나게 효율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조합으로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하위 메뉴는 ISO와 노출 보정 모드를 골랐습니다. 꼭 제가 한 것처럼 하지 않고 자기에게 맞는 하위 메뉴를 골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갖고 설정을 한 다음에 조합하면 엄청나게 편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 누르고 바로 휠을 돌려버리면 ISO 조정이 바로바로 되고 다시 한번 누르면 설정이 끝나죠. 버튼 하나로 쭉쭉쭉쭉 할 수가 있으니까 좀 더 속도가 더 올라갑니다. 이 기능과 다른 기능을 조합하면 더 이제 응용 사용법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또 다루도록 할게요.
네, 여미TV라는 IT.
자, 세 번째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프록시 기능입니다. 프록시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영상이 있으면 좀 더 작은 썸네일, 조그만 그림 같은 거, 영상도 조그만 해상도로 만들어 놓은 게 프록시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있으면 뭐가 좋으냐? 똥콤에서도 편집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것. 보통 알파 6400을 사용하신다면 4K로 촬영을 많이 하실 텐데 4K 굉장히 버벅거리잖아요. 그럴 때 이 프록시 파일로 프리뷰를 보면서 편집을 하고 실제로 뽑을 때는 원본 파일로 뽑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효율이 훨씬 올라가겠죠. 저처럼 윈도우 플러스 프리미어 프로 조합으로 편집하는 분들에게는 프록시는 진짜 없으면 안 되는 그런 기능에 가깝습니다. 너무 많이 버벅이니까요. 자, 알파 6400의 메뉴로 들어와 주세요. 그러면 큰 메뉴의 두 번째 탭에 첫 번째 장에 있습니다. 제일 밑에 쪽에 있죠. 요걸 단순히 켬으로 바꿔주시면 프록시를 같이 녹화해주는 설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어디에 저장이 되느냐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장된 메모리 카드, SD 카드를 열면 서브 폴더로 들어가시면 S03이라는 그런 어미가 붙은 그런 파일들이 있을 거예요. 요게 바로 프록시 파일들입니다. 원본과 비교하면 S03만 더 붙어있죠. 원본을 컴퓨터로 복사해서 넣으실 때 요 프록시 파일들도 같이 복사해서 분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분류를 해 놓을게요. 편집 프로그램마다 프록시 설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다른데 저는 프리미어 프로를 쓰니까 여기서 프록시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프리미어 프로에 내가 편집할 영상을 일단 가져와 주세요. 프로젝트 패널에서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 여기서 내가 프록시를 연결해 주고 싶은 그런 파일을 선택을 해줍니다. 한 번에 여러 개를 선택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우클릭을 하신 다음 proxy, Attach proxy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새 창이 뜨죠.
Attach를 누르면 또 이렇게 새 창으로 프록시 파일의 경로를 지정해 줄 수 있는 이런 브라우저가 떠요. 여기서 내가 아까 프록시 파일을 저장했던 그런 컴퓨터 경로로 가셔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본 파일 뒤에 S03 붙은 거를 선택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프록시 연결은 끝났습니다. 추가로 프록시 보기를 켜고 끌 수 있는 toggle 창을 꺼내줘야 되는데 이렇게 프리뷰 창 밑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Toggle Proxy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끌어다가 여기에 추가해 주세요. 그리고 OK. 이제 이 아이콘을 눌러서 파란색이 되면 프록시로 보기, 끄면 다시 원본으로 보기가 됩니다. 프록시는 편집할 때 프리뷰에만 영향을 미치고 영상 편집 후 실제 출력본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음껏 사용하시면 되겠죠?
88 잠깐 천천히 V.
오늘 이렇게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원래 다섯 가지 하려다가 지금 그냥 급하게 세 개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를 잊어먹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라이브가 중간에 음성이 나갔다 그래서 속상하네요.
아, 그래요? 아, 맞아. 형수님이 위에 쪽에서 찍어달라 그랬어. <laughs> 오늘 이렇게 코바를 봤는데 저는 오늘 하나 질렀어요. 하나. 짜잔.
아, 못 들으셨구나.
아.